지난 십삼 일 오후 서울 은평구 한국여성의 전화교육관에서 서울시장에 의한 위력 성추행 사건 기자회견이 열린 모습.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한 피해자 측이 서울시의 진상조사 추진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피해자를 지원하는 한국성폭력상담소와 한국여성의 전화는 십육 일 보도자료를 내고 서울시가 내놓은 대책에 강력한 의문을 표한다며 서울시 경찰청은 서울시청 육 층에 있는 증거보전 및 수사자료 확보를 하라고 요구했다. 단체 측은 이어 시장실과 비서실은 일상적인 성차별로 성희롱 및 성추행 등 성폭력이 발생하기 쉬운 업무 환경이었다면서 피해 사례를 추가 폭로했다. 이에 따르면 시장이 운동을 마치고 샤워할 때 옷장에 있는 속옷은 비서가 가져다 줘야 했으며 시장의 낮잠을 깨우는 것도 여성 비서가 해야 했다. 또한 박 전 시장의 건강 체크를 위해 혈압을 재는 업무는 여성 비서의 업무였는데 이때 박 전 시장은 자기가 재면 내가 혈압이 높게 나와서 기록에 안 좋아 등의 성희롱적 발언을 일삼았다고 단체 측은 주장했다. 단체 측은 이어 업무 성격은 시장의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이었다면서 비서들은 결제받을 때 시장님의 기분 상황을 확인하며 기쁨조와 같은 역할을 요청받았다고 지적했다. 단체 측은 또 서울시에서 일상적으로 성희롱, 성추행을 경험했다는 피해 제보는 비단 이번 사안만이 아니다라면서 회식 때마다 노래방 가서 허리 감기, 어깨 동무, 술 취한 척 뽀뽀하기, 집에 데려다준다며 택시 안에서 일방적으로 뽀뽀하고 추행하기, 바닥 짚는 척하며 다리 만지기 등의 사례가 서울시 여성 직원들에게 일상적으로 있었다고 주장했다. 단체 측은 박원순 서울시장 재임 기간에 존재했던 성차별과 성폭력을 책임 있게 조사, 예방하려면 사임하거나 면직된 전결정직, 임기제 역시 그 대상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서울시 민관합동조사단으로 가능한가라고 반문하면서 경찰 수사를 촉구했다. 또한 서울시와 더불어민주당, 여성가족부 등을 향해 적극적인 성폭력 문제 해결과 성폭력적 문화 개선에 나설 것을 주문하기도 했다. 정정제보 여성.